오늘 오전에는 UFC 삼백십칠 경기 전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주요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일리아 토푸리아는 빌런 역할에 익숙하다 얘기했습니다. 솔직히 이젠 익숙해. 바라는 유일한 건 토요일 밤에 경기를 즐기는 거야. 이게 다야. 찰스가 이기고 싶다는데 참 이상적인 생각이네. 난 세계 최고 파이터야. 내가 벨트를 차지한다면 이게 아니야. 벨트를 차지할 거고 일 라운드에 케이오 시킬 거야. 항상 이런 식으로 야유하고 그랬지만 경기 후에는 어떻게 됐는지 알잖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레전드들을 쓰러뜨리는 걸 즐기냐는 질문에는 물론이지. 레전드들을 계속해서 이기면 결국에는 레전드가 되는 거니까. 데이나가 했던 말처럼 말이야. 이런 레전드 대열의 파이터들을 이긴다는 건 항상 큰 의미가 있어. 찰스는 이 스포츠의 레전드야. 그래서 승리를 거두는 건 내 프로 커리어에 있어서도 정말 큰 의미가 있지. 찰스를 정말 많이 리스펙해. 하지만 난 또 내 일을 해야 하는 거니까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이슬람 마카체프에 대한 질문을 하려고 하자 일리아는 우린 걔 또 신경 안 쓰니까 그 질문은 넣어둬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찰스는 난 쟤를 피니시시키고 싶지 않아. 이기고 싶지. 그걸 위해 왔고 내 손이 들리고 싶고 준비되어 있어. 이건 과정이고 단계야. 이미 지나간 일은 중요하지 않아. 그리고 있잖아. 지금 너네가 야유를 보내고 날 무너뜨릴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내 말 믿어. 난 불 속에서 단련된 사람이야. 난 준비되어 있어. 일리아를 이기는 건 엄청난 일이지. 이건 내 레거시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야. 일리아를 많이 리스펙하고 지금까지 걸어온 여정도 높이 평가해. 확실한 건 우린 토요일 밤에 정말 멋진 경기를 너희에게 선사할 거고 우린 준비되어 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카이카라 프랑스를 상대하는 플라이급 챔피언 판토자는 안녕 라스베가스. 이번에도 다시 한번 티모바일 아레나에 왔어. 난 이 도시에 와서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세계 최고라는 걸 보여주는 게 정말 좋아. 그 pound for pound 랭킹은 완전 개소리야. 토요일 밤에 내가 UFC roster를 통틀어 최고의 파이터라는 걸 증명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카이카라 프랑스는 판토자는 최고 중 한 명이야. 플라이급 최고의 챔프 중 하나지. 우린 구 년 전에 싸웠는데 그때 난 애였어. 하지만 지금은 남자가 됐지. 내가 뭘 위해 싸우는지 알고 있어. 그래서 이번에 옥타곤에 들어가 역사를 만들고 제일 쓰러뜨리는 첫 번째 사람이 되고 싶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다리우시에게 모이카노가 말하길 오는 토요일에 널 없애야 한다. 왜냐면 이 체급엔 노인 한 명만 설 자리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했는데 이번에 모이카노가 공격적으로 나올 거라 생각하냐는 질문에는 음 글쎄 잘 모르겠네. 실제 싸움보다는 말만 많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경기 당일에는 이에 모이카노가 끼어들며 잘 모르겠다면 바로 내일, 아니 토요일 뭐 토요일에 알게 될 거다. 가보자. 이 동네 늙은이는 나 하나로 충분해. 그나저나 내가 너보다 십오 일 더 어려. 그러니 집중해라. 토요일에 널 피니시시킬 거니까. 이에 다리우시는 결국 마지막에 서있는 사람은 내가 될 거야.
그리고 그래, 젊은 친구, 넌 아직 젊고 앞으로도 계속 젊을 거야. 하지만 이번 경기는 질 거야. 근데 뭐 어때? 그래도 젊은데. 이에 모이카노는 나 아직 젊긴 한데 대머리가 되는 중이다. 그러니까 내가 너보다 우월하다는 뜻이지. My brother, 여기 진짜 남자는 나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다리우시는 브라더, 이번 토요일에 널 박살내줄게. 끝나고 나서 얘기하자. 알겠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최근 이슬람에게 지면서 이 연패 중이라는 말에 모이카노는 뭐라는 거야? 머니 모이카노한테 패배 얘기하지 마라. 난 최고한테 진 거야. 다리우시는 최고가 아니라고. 지금 다리우시를 이슬람 마카체프랑 비교하는 거야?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그딴 개소리 하지마 브라더. 지금은 머니 모이카노 타임이야. 이전 경기는 질 여유가 있었어. 왠지 알아? 비트코인으로 페이를 줬거든. 근데 지금은 달러로 준다고 하네. 그러니 이번엔 이겨야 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오는 구월에는 데이나 화이트 컨텐더 시리즈에서 대한민국의 황인수 선수와 영국의 윌커리가 맞붙습니다. 윌커리가 최근 인터뷰에서 황인수 선수를 언급했습니다. 먼저 너의 마지막 시합에 믹 메이나드가 보러 왔다 들었다. 믹 메이나드가 특별히 했던 말이 있냐는 질문에 윌커리는 믹이 한 말은 컨텐더 시리즈에 다시 넣어줄게. 이것뿐이었어. 난 내가 싸웠던 상대에 대해 한마디 하긴 했는데 그건 비밀로 할게. 어쨌든 믹이 컨텐더 시리즈에 넣어줄게 라고 말했어. 그래서 난 고개를 끄덕이고 악수하고 자리를 뜬 거야. 이게 다였어. 막 장황하게 얘기하고 그런 게 아니었어. 뭐 정말 기뻤지. 그리고 상대는 황인수로 정해졌는데 한국에서 탑이고 넘버원 파이터야. 한국 단체의 챔피언인 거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만약 이번 컨텐더 시리즈에서 모든 게 잘 풀린다면 유에프씨에 입성해서 최대한 빨리 싸워보고 싶은 선수가 있냐는 질문에는 유에프씨에 들어가면 생각해봐야지. 지금은 황인수만 생각하고 있고 이 시합을 이기는 것만 생각하고 있어. 지금 내 시야엔 오직 황인수뿐이야. 그리고 유에프씨에 들어가게 된다면 솔직히 말해. 난 그저 유에프씨의 직원일 뿐이야. 그저 유에프씨가 하라는 대로 하는 거지. 이 사람이랑 싸우러 가면 싸우고 저 사람이랑 싸우러 가면 싸우는 거야. 물론 마음속에 원하는 매치업이 있긴 하지. 어쩌면 그때 가서 말할 수도 있고. 하지만 지금은 오로지 황인수만 생각하고 있고 걔를 이기는 것만 생각하고 있어. 왜냐면 이번에 또 실패하게 되면 모든 게 끝이니까. 그래서 이번엔 절대 실패할 수 없어. 이번엔 해내야 돼. 라고 얘기했습니다. 황인수 선수도 미국 익스트림 커투어 짐까지 원정 훈련도 갔다 오고 하면서 열심히 준비 중인데요. 두 선수 모두 절박하게 준비 중인 듯합니다. 두 선수는 한국 시간으로 오는 구월 십칠일 컨텐더 시리즈에서 맞붙게 됩니다. 또한 엠엠에이 저널리스트 에리얼 헬와니가 존 존스는 고트 대열에 절대 들어올 수 없다 주장했습니다. 고트 얘기는 듣고 싶지도 않아. 미안한데 더 이상 빙빙 돌려 얘기하는 것도 지쳤어. 경기력 향상 약물 사용 위반 전력이 여러 번 있는 사람은 고트가 될 수 없어. 안 돼. 다른 사람들이 널 위해 해줬던 걸 너는 남을 위해 하려 하지 않았다면 넌 고트가 될 수 없어. 격투기에서 오랜 관례. 챔피언은 top contender들과 싸운다. 톰 아스피날은 top contender였을 뿐만 아니라 거의 이 년 가까이 잠정 챔피언이었어. 근데 톰과 싸우고 싶어 하지 않았지. 그리고 존은 넬크 보이즈 인터뷰에서도 그랬고 계속해서 톰은 날 흥분시키지 않는다 라고 했어. 톰과 존의 경기는 지금으로부터 팔 년 전 이천십칠 년 다니엘 코미어와의 이 차전 이후로 존 존스 커리어에서 가장 빅 파이트였을 거야. 외람되지만 앤서니 스미스, 티아고 산토스, 도미닉 레예스, 시릴 간, 그리고 심지어 스티페까지 그 누구도 이 경기 근처에도 못 미쳐. 데이나 화이트 본인도 역대급 헤비급 경기라고 했잖아. 그 기대감과 계속된 빌드업으로 장난이 아니었어. 그러니 아스피널과의 경기는 흥분이 안 된다느니 이룬 게 부족하다느니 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야. 톰의 이력을 봐봐. 그리고 존 존스의 헤비급 이력을 봐봐. 비교도 안 돼. 헤비급 기준으로는 비교 자체가 안 돼. 비교가 안 된다니까. 톰은 거의 모든 헤비급 강자들과 싸운 진짜 내추럴 헤비급 파이터야. 꼼수 없이 제대로 해왔고 옥타곤 평균 경기 시간도 가장 짧아. 존스가 원했던 시나리오는 유에프씨에 큰 돈을 요구하고 유에프씨가 이를 거절하면 얘들아, 유에프씨가 돈 안 준댄다. 나 안 해. 라고 하면서 빠지는 거였어. 근데 유에프씨가 실제로 돈을 맞춰줘 버린 거야. 본인 계획이 틀어진 거지. 오 년 전에 프랜시스 은가누랑도 똑같은 일이 있었잖아. 그때도 그게 존의 알리바이였지. 얘들아, 유에프씨가 돈 안 맞춰준댄다. 나 안 해. 이거 말이야. 그걸 누가 뭐라 할 수 있겠어? 걘 그때도 그럴 자격이 있었고 지금도 그럴 자격이 있으니까. 존은 오 년 전처럼 유에프씨가 이번에도 협상 테이블에 나오지 않을 거라 생각했던 것 같아. 근데 있잖아, 유에프씨는 협상 테이블에 나와버린 거야. 그 시합을 성사시키고 싶어 했으니까. 결국 존은 더 이상 도망칠 데도 숨을 데도 없게 된 거지. 그래서 이제 톰 아스피날이 헤비급 챔피언이 된 거야. 이건 내가 존스 hater 짓을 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말하는 거야. 벌어진 일을 그대로 말하는 것 뿐이야. 진실을 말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유에프씨 헤비급 챔피언 톰 아스피날이 최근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최근 은퇴한 존 존스가 향후 돌아오는 것도 배제하지 않고 있다 얘기했습니다. 존 존스는 위치상 본인이 원하는 언제든 순서를 건너뛸 수 있어. 일 년쯤 지나면 타이틀샷을 노리는 도전자들이 세네 명 나타날 거잖아. 하지만 존 존스 같은 사람이 다시 싸우고 싶다 라고 하면 바로 타이틀샷을 받을 거라 확신해. 그래서 그 가능성을 절대 배제하지 않고 있어. 그리고 난 지금까지 커리어에 있어서 경기 영상 자료가 많지 않거든. 어쩌면 다음 몇 번의 시합에서 내 경기를 보고 얘 이길 수 있겠는데 컴백해서 이겨야겠다 이럴 수도 있지. 그래서 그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어. 그 경기는 언제든 다시 돌아올 수 있어. 근데 전에도 말했지만 약 지난 십 개월 동안 많은 사람들이 오해했던 게 내가 존 존스를 쫓고 있다 생각한 거야. 그건 전혀 사실이 아니야. 내가 쫓았던 건 오직 진짜 헤비급 타이틀 뿐이었어. 그게 전부야. 만약 존 존스를 내 이력에 추가할 기회가 생긴다면 당연히 쌍수를 들고 환영하겠지. 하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나 만족해. 계속 내 길을 갈 거고 존스 없이 내 레거시를 만들어 나갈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누가 현재 넘버원 contender라 보냐는 질문에는 사실 탑 텐 안에 있는 대부분의 선수들이랑 이미 싸웠어. 아직 안 싸운 선수 중 하나가 그 프랑스 선수 시릴간이야.
전에 그 경기를 하려고 노력했는데 걔가 좀 피했지. 그래서 걘 나한테 좀 맞을 때가 됐어. 정말 기대돼. 그리고 랭킹 아래쪽에 있는 몇몇 선수 중엔 브라질 선수인 자일톤 알메이다랑도 아직 안 싸워봤고, 그리고 알렉산더 볼코프라고 내가 이미 이겼던 선수인데 지금 정말 잘하고 있어. 그러니 어떻게 될지 몰라. 언급하지 않은 신예들도 몇 명 있고 앞으로 몇 년간 만들어 볼 만한 좋은 경기들이 좀 있을 거야. 확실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존 존스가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무슨 말을 해주고 싶냐 질문에는 만약 보고 있다면 존 존스는 정말 대단한 커리어를 갖고 있고 이제 남은 인생을 즐겼으면 해. 본인이 계속 해온 말처럼 정말 충분히 할 만큼 했다 느낀다면 평안히 지낼 수 있을 거야. 걘 나나 다른 누군가로부터 얼마나 대단한 일을 이뤘는지 들을 필요 없고 본인 스스로가 제일 잘 알 거야. 그래서 난 존이 지금 삶을 즐기고 가족과 행복하게 지내고 본인 커리어를 기념하길 바래. 대단했으니까 라고 얘기했습니다. 한편 시릴간 또한 다음과 같은 말을 했는데요. 내 매니저가 헌터와 얘기를 나눴고 장소와 날짜를 정하기 위해 다시 미팅하길 기다리고 있어. 톰 아스피날과의 경기가 성사될 거라고 완전 자신해. 내가 넘버원 contender니까 라고 얘기했습니다.